가상칠언 두 번째 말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본문의 말씀은 <clears throat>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이 가상칠언의 두 번째 말씀은 누가 낙원에 들어갈 것인가? 누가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가는가? 또 누가 예수님이 예비한 낙원에 들어갈 것인가 하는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통하여 낙원에 들어가는 길이 어떻게 열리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준 사건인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있을 자 누구인가? 놀랍게도 우리는 이 오른편 한 강도가 어, 예수님의 낙원에 함께 있는 그야말로 좋은 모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고 기이한 것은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이 사건 가운데서 음, 낙원에 들어가는 놀라운 이런 기이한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 주위에는 오늘 이 성경 본문의 말씀과 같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형당하는 자들 외에 이 흉악범들도 있고 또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간 강도도 있고 어. 음. 오늘 주님의 이 거룩한 이 의의 죽음을 인하여 똑같은 강도짓을 했으나 한 사람은 낙원에 이르는 놀라운 기회가 되었고 또 한 강도는 그 자기의 죄로 죽어 음부에 들어가는 이런 참으로 희비가 엇갈리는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인 것입니다. 음.
<clears throat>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누가 낙원에 들어갈 것인가? 누가 천국에 들어갈 것인가? 여러분, 성경에는 이 낙원과 천국이 있고 음부와 지옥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논쟁을 막 벌이기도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 낙원과 천국에 관하여서는 우리는 그냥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낙원 들어가는 자 천국에 갑니다. 그래서 굳이 뭐 낙원에 갔다가 천국에 간다 이리 안 해도 되고, 바로 천국 간다 해도 되고, 또 낙원 갔다가 천국 간다 해도 됩니다. 두 번째는 또 지옥 간다. 아니, 음부에 갔다가 나중에 심판을 받아서 지옥에 가지 않느냐? 그렇습니다. 음부에 들어간 자는 나중에 심판받아서 지옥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고 죽은 사람, 이 사람은 궁극적으로 지옥에 가기 때문에 그냥 지옥 갔다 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왈가왈부 할 필요는 없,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이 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켜서 의롭다 생각하고 천국에 갈 것이라고 착각했던 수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요, 대제사장이요, 음. 또 서기관과 장로들과 어, 율법사와 관원들도 그 시대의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 거기 다 모여 있었지만은 음, 이들은 낙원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또 이들은 자기들도 들어가지 못했지만은 또 많은 사람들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방해했던 것입니다. 음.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오늘 이 십자가는, 예수님의 이 십자가는 낙원에 이르는 마지막 장애물이요 관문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의 마지막 시험이었던 것입니다. 이 십자가는 예수님의 마지막 시험이다. 음. 그러면 마지막 시험이라고 말하면 첫 시험은 무언가? 어. 첫 시험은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사십 일을 줄이시면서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것이 첫 시험이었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 그 시험을 받으시고 공생애 삼 년을 수많은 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과 관원들에게 시험을 받으시던 예수님께서 또 오늘 마지막으로 이곳에서 십자가 산상에서 시험을 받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십자가 산상에서 이 마귀의 후손들이 끈질기게 끝까지 따라옵니다. 음. 그래서 최후의 성자가 성자입니다. 음. 이 신앙, 이 신앙 세계에는 여러분 중간에 성자가 성자가 아니에요. 최후의 성자가 성자예요. 음. 왜? 마귀는요 결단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아요. 마지막 내 숨이 넘어가는 순간까지도 나를 미혹하고 유혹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임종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신앙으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함께 그곳에서 찬송 부르고 하는 이유도 바로 그 영혼이 마귀에게 사냥되지 않고 그 생각이 빼앗기지 않고 그 믿음을 지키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음. 마귀가요, 여러분, 오늘 그 자기의 사람들을 통하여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끌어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지 말고 살아서 내려오라는 것입니다. 음. 이것은요, 예수님이 실패하는 것이거든요. 음. 예수님이 낙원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이 들어가지 못하면 몸된 교회인 우리도 결코 낙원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마귀의 후손들은 마지막까지 예수님이 낙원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지금 시험하고 있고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유대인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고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라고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그래서 이 마귀의 일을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지금 어, 이들이 끝까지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부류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누가? 지금 이 마귀의 후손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 곧 마귀가 마지막 시험을 지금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끌어내리기 위하여 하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시험, 아, 첫 번째 부류는, 아, 첫 번째 부류들은 누구냐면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라. 그리하면 네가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laughs> 여러분, 마귀의 말을 들으면 안 됩니다. 사람의 말을 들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음. 제가 남을 구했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여거든 남을 구했으니 너도 구원해라. 여러분, 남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나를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음.
이것이 하나님의 법인 것입니다. 왜? 주님은 자신을 버려야 할 것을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왜 주님은 남을 구원했으니 자신을 버려야 하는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양을 구하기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과정을 여러분은 잘 이 말씀을 통하여 들어왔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인류의 그 모든 죄를 다 그 몸에 다 짊어지셨어요. 그리고는 지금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것이지요. 음. 그러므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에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림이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버리노라. 주님은 연약해서 지금 십자가에 목숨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버리신 것입니다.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나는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아버지께로부터 내가 받았다. 음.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장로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음. 남을 구원했으니 너 자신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택한 자 그리스도이기에 자기를 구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자기를 버리기 위해서 오신 분이며 자기를 구원하라는 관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사랑하는 자들이여, 우리는 목숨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라는 광야의 시험을 우리는 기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하라. 살기 위하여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시험했던 사실 말입니다. 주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느니라 함으로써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이 계명, 이 땅에서 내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은 저들의 죄를 지고 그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라는 이 계명을 하나님께로 받아서 이것을 순종하고 계신 것입니다. 음. 하나님이 주신 그 계명을 지고 주님은 이 십자가에서 이들의 마지막 조롱과 시험을 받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시험하는 자들은 이 군병들의 시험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 보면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거든 내가 너를 구원하라. 여러분, 이 유대인이라는 말은 이스라엘 뜻인데 곧 이스라엘 백성은 택한 백성이라는 뜻 아닙니까? 어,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의 왕이요 모든 민족의 왕입니다. 음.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이요 왕중의 왕이기에 자기를 결코 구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면 자기를 구원했을 것입니다. 진실로 저 유대인을 위하여 또 많은 모든 민족을 위하여 주님이 이 땅에 오셨기에 주님은 자기를 구원할 수 없는 거예요. 음. 구원하지 못해서 구원하지 못했다면 참 어, 믿을 존재가 되지 못하겠지만은 주님은 자기를 구원하고도 남아요. 보셨지 않습니까? 어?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며 어? 베드로가 말고의 키를 쳤을 때 그 키를 주워다가 그대로 갖다 붙이니까 전과 똑같이 어? 이런 능력의 주님이 하시지 못할 것이 뭐가 있겠어요? 그러나 음, 그러나 주님은 왕이시기에 왕이시기에 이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는 것입니다. 음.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에 기록하기를 빌라도가 가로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삼십팔 절 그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여러분, 이 시험은 곧 왕 하나님을 지금 이들이 유대인들이 또는 마귀가 지금 시험하고 있습니다. 세상 임금은, 세상 왕은 자기를 위하여 백성들을 희생시키지만은 영원한 왕, 만왕의 왕, 왕 중의 왕은 결코 자기를 위하여 백성을 희생시키지 아니하고 자신의 백성을 위하여 희생당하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참 왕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썩지 아니하면 많은 열매를 맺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하나님 나라의 왕은 오직 백성을 위하여 죽고 사는 것입니다. 백성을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나라의 왕은 백성을 위한 것이다. 정말 나는 주의 종들에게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양들을 나의 목회의 성공의 그 어떤 도구로 사용하지 말라는 겁니다. 진실로 이들을 하나님과 같이, 하나님과 같이 사랑하는 이런 마음으로 양들을 쳐야 할 것이고 양들을 먹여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했어요. 너는 나를 따르라. 주님을 따르는 그 따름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양들을 사랑하신 같이 그 양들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음. 양들을 사랑하는 가슴이 없이는 어? 목회자로서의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누구냐? 바로 세 번째 부류는, 예수님을 시험한 부류는 흉악한 죄를 지은 강도의 시험이었습니다. 강도는 예수님을 뭐라고 시험하냐? 네가 만일 그리스도가 아니냐? 네가 그리스도라면 너도 구원하고 나도 구원해봐라. 사랑하는 형제들의, 예수가 그리스도이므로 예수님 자신을 구원해서도 아니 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므로 흉악한 죄인을, 특히 믿음 없는 죄인을 더더욱 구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이 세상에 속한 이 세상의 죄에 정죄된 자를 구원하러 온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에 정죄되고 하나님께 죄인 된 자를 구원하러 오신 것입니다. 어? 세상에 속한 죄, 세상에 지은 죄, 지금 부산 구치소 감옥에 있는 저들을 건져내서 자유케 하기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 게 아니에요. 음, 그들의 영혼도 포함되고 모든 인생들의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주님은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강도가 주님을 향하여 주님 자신도 구원하고 나도 구원해보라고 지금 예수님을 조롱하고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의 구원에 초점이 맞추어진 구원자가 아닙니다. 어, 육신의 구원이 아니라 영혼의 구원이며, 음, 왼편에 믿음 없는 흉악범과 같은 이런 자를 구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오른편에 믿음 있는 이런 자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런 자를 낙원에 데려가시기 위하여 오늘 이 십자가 산상에서 이와 같은 강도의 믿음을 가진 자의 이 구원을 낙원에 들어감을 주님이 확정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야, 참 주님이 대단해요. 왜냐, 이런 시험 가운데서 주님은 이런 시험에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자신이 원하고자 하시는, 자신이 뜻하고자 하는 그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아, 근데 주님이 아닌 우리는 이게 잘 안 돼요. 나도 이게 잘 안 되고, 나도 시험하면 막 시험에 흔들려 가지고 늘 이 시험을 잘 이기지 못해요. 내가 연약해 가지고. 그러나 왼편에 흉악범은 예수님의 구원을 빙자 삼아 자신의 육신을 구원하려고 했었지만은 어, 주님은 이 육신의 구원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기록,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주님의 십자가 강도를 통하여 주님의 구원함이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이여, 오늘 주님께서 흉악한 한 강도와 낙원에, 들어, 낙원에 들어가는 데에도 마지막까지 이처럼 시험을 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엄청난 영광의 마지막 관문은요, 항상 이런 시험이 있음을 여러분 맹심해야 합니다. 음. 예수님의 공생의 첫 시험은 마귀의 시험이었으나 마지막 시험은 마귀의 후손인 마귀의 후손인 사람들이 어, 예수님을 지금 시험하고 있었습니다. 첫 광야의 시험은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그 후손들의 시험은, 마지막 이 시험은 주님이 어떻게 물리쳤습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가 참으로 큽니다. 주님의 마지막 시험은 어떻게 물리쳤느냐 하면, 아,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주님은 이들의 말에 대하여 한마디도 대꾸하지 아니하고 아, 침묵함으로 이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할렐루야. 아, 이 마지막 시험은 침묵함으로 내가 지금까지 믿고 믿음으로 행해왔던 그 모든 것을 그냥 붙들고 침묵함으로 이겨내는 것입니다. 응? 그래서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씀합니다. 믿음의 신앙의 거룩한 생활을 착실히 잘 다지고 오면 그것이 마지막에 내 믿음을 완성하는데 큰 능력이 되고 힘이 된다. 그런데 신앙의 여정이 믿음으로 살다가 마음대로 살다가 왔다리 갔다리 어? 시계 바늘 주처럼 왔다 갔다 하면 마지막이 온전히 서게 될지 누구도 알 수 없어. 그러나 지나온 가정이 오직 믿음으로 해온 사람이라면 마지막 이 시험의 관문에서 침묵함으로 무대응함으로써 이 시험을 주님은 이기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른편 흉악한 강도의 이 믿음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여러분, 이 한마디가 낙원에 들어가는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흉악범의 믿음의 이 고백은 참으로 대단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거나 또 전하여 들었거나 분명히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이 흉악한 강도는 비록 강도였으나 주님을 옳은 사람으로, 의인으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음. 이 오른편에 이 낙원에 들어간 이 강도는 그 왼편의 강도를 향하여 꾸짖어 말하기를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대하여 마땅한 보응을 받거니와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는 것이 없나니라. 어? 오른편 흉악한 강도의 고백을 보면 그는 자기의 영혼을 사랑한 사람이며, 이 흉악한 강도는 비록 이 세상에서 죄를 저질렀던 이런 사람이지만은 자기의 영혼을 사랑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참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으로서 주님은 마지막 이 낙원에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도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구원하여 주님은 낙원에 가셨습니다. 할렐루야. 자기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주의 나라를 사모하는 믿음을 주께 보임으로써 예수님의 시험에 함께 승리하고 이 오른편 강도는 낙원에 들어갔습니다. 낙원에 있으리라는 말씀이 오늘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뜻은 낙원의 이 주님이 함께하는 이 낙원은 오른편 강도와 같은 믿음을 가진 자들이 들어가는 곳이라는 것과 낙원에 들어가는 데는 이와 같은 마지막 시험이 예수님에게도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이 낙원에 들어가야 될 마지막 그 순간에 이런 시험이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내 삶의 어떤 형편과 상황을 따라서 사람들은 어, 네가 예수를 믿은 결과가 어떻고 네가 예수를 믿은 것이 어떻고 저떻고 그것은 육신 것이야. 그것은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이야. 아, 그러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속한, 주님이 다스리는 그 영원한 나라야. 음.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이 결코 이 사람의 미혹과 세상 것에 속한 성공과 출세에 실패에 그 어떠함을 판단하는 인간에게 속지 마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 것이 사람의 눈에는 비참하게, 사람의 눈에는 실패한 것 같이 보이지만 그것이 승리를 얻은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고, 마지막 이 시험, 예수님의 마지막 시험을 마귀의 후손이 사람이 시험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인생에 어떤 한순간의 마지막이 왔을 때, 사람들이 우리를 시험할 때 결단코 그 시험에 대항하지 말고 침묵함으로써 내가 지금까지 믿어왔고 내가 지금까지 붙던 주 예수, 나의 왕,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낙원에 들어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